아, 그리고 김채고님이 그 사랑은 이분한가 그 편을 들으시고 <laughs> 굉장히 감명 깊게 들으셨대요. 상처가 많은 것 같대요.
어느 쪽이?
<laughs> 그쪽이요.
그런 얘기가 재밌나 보다.
아, 김채고님을 한번 모실 것 같은데.
네.
네.
그런 얘기가 재밌나 보다.
그리고 당신은 약간 유재환 같은 이미지인 줄 알았대요.
뭐?
생긴 게.
뭐?
유재환.
유재환은 누구야?
그 저희 박명수 작곡가.
아, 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네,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톤이 하이톤에다가 밝은 느낌이니까
되게 푸근한 이미지인 줄 알았대요. 네.
이렇게 날카로운 사람인지 보면은 <laughs> 예민하고 민감하고 <laughs> 욕까지 하는 남잔데 이제.
그렇죠. 네. 깜짝 놀랄 거야. 아우, 좋아, 좋아.
참.
점점 터프해지고 있어요.
좋아요. 맥주 얘기를 시작해봅시다.
네.
포인틀레스 살롱이고요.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포인틀레스 살롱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방송 이름도 얘기 안 하고 언제나 시작을 했어요.
그러네요.
저희가 오프닝 만들자고 했는데, 그니까 6개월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언제나 실패왔죠. 오프닝을 만들어 와봐요, 그냥.
누가요? 제가요?
네.
제가
오프닝이라고 하면 멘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Hi 뭐 이런 거 있잖아. 시작할 때.
와우.
<laughs> 그런 약간 시그니처 사운드 들어가는 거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그렇죠. 제가 매번 음악을 바꾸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음악이 없어요.
아유, 네.
맞아요.
아, 근데 잘 뽑고 계신 것 같은데.
이걸 그냥 그나마 마음에 드는 걸 갖다 쓰고 있긴 한데 그 유튜브에서 가져다가 시그니처로 쓰고 싶은 게 없어요.
네. 네.
JYP 뭐 이런 것처럼 넣자는 거지.
아, 뭐, One in a Million Twice 뭐 그런 거.
One in a million.
<laughs> 그 소개 멘트 있잖아요, 아이돌들.
그게 뭐예요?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입니다.
<laughs> 지금은 소녀시대!
안녕하세요. <laughs> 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우린 뭐 할까요?
그러게요. 나중에 고민해봐요. 아직 없으니까.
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하이타일러예요.
네, 쌤입니다.
로우 타일러입니다.
네.
오늘 무슨 얘기 하실 거죠?
일단, 네, 장안의
우선은 맥주 얘기부터 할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래요.
화제가 되고 있다는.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요.
네.
장안의 화제가 맞나요?
그럼요. <laughs>
너무, 아니, 이게 너무 좁은 시각으로 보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요.
장안동에서 화제가 되고 있어요.
아니,
나름 이렇게 만족을 해야지.
아, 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방송이 이끌어 나가죠.
좋네요. 어쨌거나 쌤님이 좋아하시는 방송이니까 Go ahead.
네.
<laughs> 어디 한번 해봐.
<laughs> 한번 어디 한번 해봐. 아, 좋죠.
<laughs> 오늘은 무슨 얘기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번 주에 이제 Pale Ale 얘기를 했었잖아요.
창백한 맥주.
네네네. 좀 더 네?
아픈가 봐요, 그쵸? 아픈 맥주.
오늘 굉장히 텐션이 좋으시네요.
저요?
네.
아파요.
마음에 들어요. 아유, 다음 주에도 꼭 이런 텐션으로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이제 한 30초 뒤에 제 목소리 사라질 예정이에요.
텐션이라기보다 약간 분노에 차 있어요, 사람이.
아, 이게 사람 원래 그게 동력이 있어야 돼요, 이게.
화가 가득하네요. 그렇죠.
네, 뜨거운 동력이.
아, 그래요? 아니야.
<laughs>
저는 지금 매우 행복합니다.
아,
나는 행복합니다.
그러시겠죠.
<laughs>
압류.
<laughs> 좀 있으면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끝나고 좀 봐요. <laughs> 아, 빨리 무슨 얘기 하실 건지 얘기해줘요.
아, 네, 이제 저번 주에는 이제 Pale Ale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주에는 이제 거기에 앞에 한 글자가 더 붙은 India Pale Ale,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IPA 맥주라고 하는 거를 이제, 네, IPA, India Pale Ale.
그게 줄임말인 거죠?
인도에서 왔어요?
인도에서 온 게 아니라 인도로 가는 맥주예요.
뭐야? <laughs> 진짜.
IPA 맥주 주세요. 그러면 Indian Pale Ale 달라는 거군요.
그렇죠, 네.
아, 오케이. 인디아예요?
인디아.
인디아.
네, India Pale Ale.
인도 창백한
맥주.
그게 약간 동인도 주식회사 같은 데서 나온
에일.
오, 정확해.
거예요?
아, 근데 이제 동인도 주식회사에서 정확히 나온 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동인도 주식회사가 여러 개 있잖아요.
왜 여러 개예요?
영국 거도 있고 네덜란드 거도 있고.
아, 그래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두세 개 될 거예요 아마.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영국에서 시작된 맥주가 맞고요. 왜 인디아라는 이름이 붙었냐면은 이제 인도가 과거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근데 이제 인도에서는 맥주를 만들 수가 없었대요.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홉도 없고 뭐 보리를 주로 기르는 지역도 아니니까 쌀 문화권이잖아요. 인도 하면은.
날리는 쌀.
네, 네, 그쵸.
비리아니 먹어봤어요?
네?
비리아니?
그게 뭐예요?
그 인도식 음식인데 그 날린 쌀 있잖아요.
네, 네.
날린 쌀 엄청 볶아요.
어,
그리고 쟁반이 약 30cm 되는 것 같아요, 직경이.
네,
거기에 닭 반마리를 넣고 그걸 쌀로 덮어요.
네. 오, 그냥?
그걸 먹어요. 손으로 먹는 거죠. 그 주변에 이제 조금씩 종지 그릇만한 데다가 이제 뭐 소스 넣고 해갖고 소스 묻혀갖고 먹는데 밥을 더 달라면 더 줘요.
어디서 드셔보셨어요?
중동에서요.
중동에서.
그 중동 가면 70% 그 UAE에 가면은 70%가 다 인도 사람들이에요.
네. 아,
그래갖고 많아요, 인도 음식이. 어쨌든 그런데요.
네네네.
그래요. 잠깐 먼 나라 이웃 나라.
아, 네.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쌀이 없다. 저기 홉이 없다.
아, 네네. 그래서 영국에서 이제 맥주를 인도로 수출을 했어야 됐는데, Pale ale도 영국입니다.
근데 그 pale ale이 어디서 시작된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산업기 때?
기본적으로 ale이라는 거는 그 영국이 주된 이제 발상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아, 원래는 존재하던 맥주인데 이제 영국을 통해서 더 유명해지고 발전을 해왔다.
네네네. 네네. 네네.
오, 그러구나.
왜냐하면 저번 시간에 이제 pale ale의 그 코크스라는 연료 때문에 그걸 좀 이제 덜 끓음이 가는 맥아를 만들게 됐었고 그걸로 만든 맥주가 pale ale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근데 영국 자체가 뭐 기본적으로 산업혁명의 발상지라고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영국에서 인도까지 굉장히 멀잖아요. 과거에는 뭐 비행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결국 배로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수에즈 운하도 없을 때예요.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 인도를 가기 위해서는 아프리카 그 남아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쭉 희망봉을 거쳐가지고 굉장히 먼 거리를 항해를 했어야 됐죠.
오,
게다가 그 과정에서 적도를 두 번이나 지나야 돼요.
오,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당연히 맥주가 상하겠죠.
그러네요.
네.
음,
그래서 인도에 있는 영국 사람들이 맥주가 정말 먹고 싶은데 맥주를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왜 먹고 싶지? 아무튼.
네. <laughs> 지금도 먹고 싶어요, 저.
아니, 거기, 아, 그래요? 거기는 술 먹으면 되잖아.
아, 근데 그 맥주가 생각날 때가 있잖아요. 뭐 해외에 가서 저희가 소주나 막걸리 생각나듯이.
인도에 술이 있나? 인도 술이 있어요?
있을 수 있죠.
오, 이거는 모르겠어요.
곡주 있을 거예요, 곡주. 있을 거예요. 왜 술이 없는 나라가 어딨어.
힌두교나 이슬람교 쪽은 술을 안 먹지 않나요?
맞아요.
그래요?
저도 아 그런가요?
먹긴 하죠. 힌두교 마실 거예요, 아마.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술이 있어야지.
그거는 너무 유교 문화권 아니에요?
어, 아니네.
아니, 그러니까 제사, 그러니까 그런 세레모니를 해야 하는데.
어, 이건 뭐 나중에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죠.
음, 그러네요.
네네.
뭐 어쨌든.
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계속 맥주가 상하면서 나온 맥주가 India Pale Ale이에요.
아, 상한 거예요?
아니 아니요 안 상.
마시면 안 되겠네.
<laughs>
<laughs> 더러워. 뭐 그런 걸 먹어?
저희가 이제 맥주 제조 과정에 네 가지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어.
물, 맥아, 그리고 홉, 그리고 마지막 효모.
음.
어,
이 네 개가 들어가요. 근데 홉이라는 식물이 이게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요. 그거를 넣으면은.
어, 어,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럼 맥주에 홉을 엄청 많이 때려 박아보자.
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보니까 안 상하는 거예요.
네.
이제 적도를 두 번 지나가서 인도에 갈 때까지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홉을 엄청 때려 박으니까. 근데 홉은 기본적으로 맥주에서 약간 향신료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쉽게 얘기하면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맥주의 맛이 좀 더 강해지고 쓴맛이 강하고 그런 맥주가 이제 IPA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아, 홉을 더 많이 넣은 거예요?
그렇죠. 홉을 막 그냥 때려 박은 거예요.
아, 그냥 홉 반, 뭐, 메가 반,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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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원래 이제 인도에서 소비할 용도로 만든 거니까 주로 수출용 맥주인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식민지인 인도에서만 소비가 되었대요. 그런데 그 인도로 가던 도중에 그 상선이 배가 아일랜드 앞바다에서 침몰을 한 적이 있대요.
오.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그 맥주는 살렸나 봐요.
아, 그 통이 뜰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그렇죠. 맥주를 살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다시 보낼 수는 없으니까 영국에서 그거를 경매를 했대요.
맥주통은 뜰 거 아니야. 아, 아, 아. 네.
그래서 그때부터 영국에서도 IPA가 소비가 되기 시작했는데 이게 사람들한테 좀 취향 저격을 한 거죠.
어, 어.
어느 정도.
아, 세구나, 맛이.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약간 밋밋한 맥주만 먹다가 좀 이렇게 확 때려박은 좀 강한 맛의 맥주를 먹게 되니까 또 그런 것만 먹다 보면은 약간 매운 거 먹다 보면은 더 매운 게 끌리고 막 그렇게 되듯이 맥주도 약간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아, 음, 음. IPA가 그렇게 생겼구나.
네, 네, 네. 그래서 인디아라는 명칭 자체가 인도 수출용 맥주였다.
영국이 의외로 맥주 강국이네요.
일단 ale이란 단어도 영어 단어잖아요.
어? 그러네요.
네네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원이 어떻게 돼요?
그건 모르겠어요.
어, 찾아봐야겠다.
<laughs> 네네. 이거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에일의 어원이 뭐지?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IPA라고 하면은 영국에서 시작을 한 건데, 근데 최근에도 이제 한국 맥주에 제 생각에는 이제 그런 수제 맥주의 그 바람이 불었을 때 한국에서도 IPA가 인기가 굉장히 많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제 맥주가 한국에 처음으로 들어왔을 때 IPA 계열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 한국에 들어온 IPA는 영국식 IPA가 아니라 미국식 IPA예요.
무슨 차이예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되게 특이한 거죠.
음,
원산지는 영국인데 인도로 가려고 하는 건데 그거를 미국식으로 만든 거죠.
음, 음, 음,
완전 짬뽕.
뭐가요?
미국식 IPA와 영국식 IPA가 있어요.
어,
근데 한국에서 주로 소비가 되는 맥주는 지금 미국식 IPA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지금 그러니까 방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주로 이제 Ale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서 주로 발전이 한 게 맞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미국 양조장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음, 음,
굉장히 실험적인 시도도 많이 하고 또 그런 소규모로 되게 많이 생겨나면서 그것도 수출도 되게 잘 되고 하면서 지금은 사실 그런 craft beer의 시장에서 미국이 굉장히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를 하고 있어요.
음,
오히려 뭐 영국, 벨기에, 뭐 독일 이런 데보다는.
음, 음,
그래서 영국식 IPA와 미국식 IPA는 어떻게 다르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홉의 종류가 달라요.
음,
아니, 맥주를 만들 때 이제 홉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영국식은 굉장히 약간 좀 부드럽고 가라앉은 맛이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영국식 IPA는 사실 한국에는 거의 들어와 있지 않아요.
음,
네, 그래서 IPA이긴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IPA, 그 막 강한 그런 맛이 아니라 조금 그래도 부드럽고 차분한 맛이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미국식 IPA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사용하는 홉의 종류가 좀 더 강렬하고 약간 과일 맛이 나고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지금부터 또 잠시 뒤에 소개를 드릴 맥주 중에 하나가 이제 그 Ballast Point에서 만든 Sculpin이라는 IPA 맥주가 있거든요.
음, 음,
정말 유명한 맥주예요.
음,
제가 여러 번 이전 방송에서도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그거를 먹어보면은 약간 자몽 맛이 나요. 맥주에서.
자몽을 넣은 건가요?
아니요, 홉의 그 자몽의 향이 약간 그 비슷한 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열대 과일의 향, 약간 그런 맛이 나는 IPA는 약간 미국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IPA는 대부분 미국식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뭐 무방할 듯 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
Ale을 찾아봤거든요.
네.
이게 영문 위키피디아인데 여기에 보면 ale은 맥주의 한 종으로서
네. 네.
상온의 방식에서 그 발효된 맥주로서 원래는 홉을 쓰지 않은 맥주를 ale이라고 했대요.
발효를 한 거죠. 네. 오, 이건 저도 처음 아는 사실이네요.
그러네요.
네.
홉을 쓰지 않고. 근데 요새는 모르겠고 어쨌든 처음에 애초엔 그랬고 ale의 그 말이라는 말의 origin은 어원은
음, 네. 음, 네.
독일 계통인 것 같아요.
아,
무슨 알로, 엘로 이런 발음이 되는데 뜻은 안 나와 있네요.
네. 음, 네.
뭐 그렇답니다. Ale이 그렇대요.
그래서 IPA 맛은 말씀드렸듯이 좀 쓴맛이 강하고 도수가 높아요. 보통 저희가 마시는 이제 맥주가 한 4.5도에서 한 5도 내외거든요.
네.
그런데 IPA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7, 8도.
우와.
그러니까 기본 맥주의 2배 가량인 거죠.
맛있겠네요.
네, 그래서 한 병만 먹어도 약간 좀 취기가 올라오는.
그 정도면 꽤 센 맥주죠.
네, 8도면 굉장히 센 맥주죠, 사실. 거의 소맥 도수랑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안 가려나?
안 가죠. 소주 자체가 14도, 16도니까.
네, 그러니까 소맥보다 좀 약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소주를 타면 진짜 세겠네요.
아, 근데 정말 그렇게 드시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네, 비싼 맥주이기 때문에.
먹어보고 싶네요. IPA.
네네네.
여태까지 우리가 먹던 게 미국식이군요.
네, 그러니까 되게 특이해요, 사실.
보통은.
미국식으로 만든 <laughs> 영국에서 발명된 인도 수출용 맥주죠.
우리도 만들 수 있겠네요.
근데 만들고 있어요, 실제로. 저번 시간에 이제 대동강 Pale Ale 말씀드렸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더부스 그 브루잉에서 제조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 IPA 맥주도 더부스에서 만들고 있고요.
오.
그리고 뭐 여러 군데서 사실 지금 한국에서도 뭐 제가 자주 가는 그 저희 집 근처에 맥주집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양조장이 고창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북 고창, 전라북도 고창.
태양초 고추장?
아니요, 고창. 고창이라는
그러니까 그 고추장. 고창 고추.
아니요, 고창은 고창이 고추로 유명한가요?
아닌가?
그 거기는 고창은 그 장어와 그 복분자 그런 걸로
아니에요? 아,
아, 복분자.
유명한 네, 복분자로 유명한 동네죠.
그래요? 고창이 어디 있다고요?
전북 전라북도. 네. 풍천장어 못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어요.
네, 풍천장어의 고장입니다. 고창.
아, 그래요?
네네.
언제 먹으러 한번 가죠.
아, 그렇죠.
장어 좋아해요?
저요?
멀리 있잖아요.
뒷방 가시지 마시고요.
잠깐요. 기다려요. 장어?
아,
장어 좋죠. 일. 장어는 일입니다.
오, 먹어요?
일.
EEL.
일.
네.
언제 한번 워크숍으로 전라북도 고창을 가죠.
잘 다녀오시고요.
어, 끌고 갈 거예요. 캐리어에 넣어서. 왜 여기까지 얘기가 나왔죠? 어쨌든 그 고창에서 이제 그 양조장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IPA를 제조하는 것 같더라고요.
언제 차리실 거예요, 쌤 씨는 양조장을?
아, 저 모르겠어요. 저의 정말 장기간의 목표긴 한데.
그렇죠.
네. 그래서
복분자주 맛있겠다. 고창 복분자주.
원래 장어랑 복분자주랑 같이 먹잖아요.
저 복분자주 좋아해요.
그래서 아, 어.
아, 순창이구나, 태양초는.
아, 그럼 맞네. 순창이네. 순창 고추장이죠.
음, 음.
정말 한국 지리도 열심히 <laughs> 하셨어야죠.
아, 그럼 순창은 어디 있어요?
순창은 그 광주랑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그래요. 뭐 맛따라 길따라 한번 가보시고요.
뭐 담양, 순창 그쪽 비슷한 위치죠.
네. 담양은 떡갈비죠.
네, 담양 대나무 숲도 유명하고.
음.
거기 IP 한 잔.
아, 좋죠. 근데
IPA를 즐기는 방법이 있나요?
그냥 드세요. 뭘 즐겨요.
아, 어울리는 음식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아유, 저는 항상 IPA는 차갑게 드시는 게 맞고요.
상온에서 먹으라든지 차갑게 먹으라든지. 왜 그런 거예요? 어?
그래야 그 좀 더 강한 맛이 향이 좀 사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네.
어,
그 옛날에 그 과학 시간에 안 배우셨어요? 탄산은 그 온도가 낮은 데서 좀 더 잘 녹는다.
그래요?
네, 그런 게 있어요.
죄송해요. 전 덜 배워서 <laughs> 모르겠어요.
가방끈이 짧아요.
어, 미안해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맥주를 드실 때는 또 비싼 맥주잖아요. 그냥 맥주 본연의 맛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안주 없이?
네, 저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저도 술은 언젠가부터는 이제 안주 없이 먹는 걸 좀 선호하게 됐어요.
저도 이거를 처음으로 경험을 해본 게 이제 미국 가서 이제 바에 갔는데 한국 술집에 가면은 사실 술반 안주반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안주가 더 많기도 하고.
그쵸. 쏘야 하나 주세요. 뭐.
네네네. 근데 그 이제 바에 미국식 바에 갔는데 안주가 없더라고요. 있어봤자 감자튀김. 네.
근데 그게 이제 와인처럼 약간 뭐 치즈랑 먹으면 좀 더 맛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
근데 맥주는 피자죠.
피자?
네. 사람들은 잘못 알고 있어요.
어,
음,
저는 치맥은 아니라고 봐요.
치맥이다.
왜요? 왜 탄수화물과 먹어야 되죠?
이거는 개인 취향 아닌가요?
어, 음,
뭐 개인 취향도 있는데 이런
근데 네, 저도 사실 치킨보단 피자가 좋아요.
왜죠?
맥주에는 피자예요.
Why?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그렇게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단백질이 소화가 안 되잖아요.
누가?
단백질 자체가.
어, 닭?
단백질이 단백질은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치킨? 어, 음, 음?
맥주는 배가 부르잖아요. 그러면 소화도 안 되는 음식을 먹으면서 배까지 부른 맥주를 마시면 안 돼요.
피자도 배부르잖아요.
배가 부르긴 하지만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이잖아요.
어, 약간 과학적으로 접근하신 거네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난 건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음, 그래요.
그래서 치맥은 사실은 치킨보다 소주가 낫죠. 그렇게 따지면.
소주? 소, 아, 칫소, 칫소.
소주는 배가 안 부르니까.
많이 그렇게도 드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래요.
네. 요즘은 또 만맥도 유행이잖아요.
사실은
아세요?
뭐, 아, 만두?
만두랑 맥주. 네네. 전 만두도 되게 좋은 안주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만두 괜찮죠.
네네네.
만두 소주 괜찮은 것 같아요.
소주요? 전 맥주, 맥주.
만소? <laughs>
<laughs> 이거는 따로 한번 날을 잡고 이제 술과 안주에 대해서 또 따로 한번 얘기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소주는 사실은 회입니다.
아, 그건 동의합니다. 예.
이거는 뭐 불변의 진리죠.
아, 저도 동의합니다. 예.
회에는 소주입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어제 그 망원동에서 술을 마셨는데,
네.
아프지 않아요?
아니, 원래 그 알코올로 소독을 하는 거죠. <laughs> 그 유명한 곱창 전골집에 갔거든요. 아우, 기가 막히더라고요. 술이 쭉쭉 들어가요.
그래요?
네.
아, 소주가?
네. 아, 저 청하를 마셨는데, 예, 저는 소주를 먹지
아, 청하도 괜찮죠.
그러니까 저게
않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정신을 덜 차려가지고. 아무튼 IPA 맞는 안주를 좀 추천해주세요. 나중에 생각이 나시면.
네네네. 아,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피자라고 했잖아요.
아니, 그건 너무 개인 취향이잖아요.
피자
전 최대한 가볍게 드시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술만?
네네.
아니면은 칩, 프렌치 프라이.
네, 뭐 그 정도죠. 뭐 제가 너무 맛이 강하거나 좀 그런 거는 맥주의 맛을 즐기는데 좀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감자튀김.
저는.
그래요.
네.
넘어가요, 그러면. <laughs> 다음 얘기. Next.
아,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도 pale ale의 이제 브랜드를 몇 가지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Go ahead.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브랜드를 몇 가지 추천을 거의 나옵니다.
거위 나오나요, 거위? 그래요? 제가 사랑하는 그 거위.
아, 네.
목 잘린 거위.
드셔보셨나요?
아니요, 그 거위만 좋아해요.
아,
<laughs> 맨날 목이 잘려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브랜드를 소개를 드릴 거고요. 그 전에 앞서서 이제 한 가지 좀 빼먹었는데 그 IPA라고 했잖아요. 더블 IPA라는 것도 있어요.
뭐지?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렇죠.
홉이 두 배예요?
아, 정확합니다. 그래서 홉을 더 때려 박은 거예요. 그래서 맛이 더 강하고 알코올 도수도 좀 더 올라가고.
아. 근데 홉도 맛을 조절, 그냥 홉은 그 풀이라고 그랬나요? 그게?
그게 풀이 아니라 그냥 작물이에요,
네.
제가 볼 때 그냥 허브 같은 것 같아요.
작물. 약간 예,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종류가 하나예요?
향이 있는 걸 같아.
아니요, 굉장히 많아요.
홉도?
네.
그러니까 뭐 자몽향이 있고 이렇겠지.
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미국식과 영국식 IPA를 구분하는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사용되는 홉의 종류의 차이예요.
그 약간 그 차 같아요.
우리도 홉을 기릅시다.
차. English breakfast, 뭐 얼그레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홉을 한 종류만 넣을 수도 있고 그 여러 가지를 블렌드를 해가지고 넣을 수도 있고 뭐 많이 쓰는 홉 같은 경우에는 막 10가지를 이렇게 때려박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자꾸 때려박으시네 오늘.
네. <laughs> 그럼요.
홉은 때려박아야 제맛인가 봐요.
그래요.
네. 전 때려박다는 표현 좋아합니다. 왜냐면 IPA랑 정말 어울리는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저.
어,
그쵸.
그래요.
네.
뭐, 안 썩게 하려고 한 거니까, 처음에.
네, 네. 그래서 이제 더블 IPA가 있고 요즘엔 좀 더 나아가지고 triple IPA까지 있어요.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네요.
네, 더 근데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곧 있으면 홉으로만 맥주를 빚겠는데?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찾아보는데 되게 좋은 표현을 한 그 블로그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맥주는 홉으로 그리는 거다.
아, 뭐 저런, 그래요?
정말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아저씨들은 마음을 울렸네.
당나귀 이런 건가요?
어, 어. 자,
그리고 이제 방금은 이제 더 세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IPA 맛이 너무 강하니까 이제 약간 좀 여성분들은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홉을 덜 쓴 세션 IPA라는 맥주도 있어요. 세션.
세션?
네, 세션.
어,
네.
뭐예요, 그건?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세션 IPA라고 부르더라고요, 그거를.
약한 거네, 그러면.
네네네. 혹시 그 더브스 그 피자 드시러 가셨을 때 그 키읔 한 글자 써 있는 맥주 보신 적 없으세요? 키읔.
키어 뭐, 본 것 같긴 해요.
키읔 IPA라고 있거든요. 그게 세션 IPA예요.
크, 크, IPA예요.
네, 크라고 할게요, 그냥. 네.
크 IPA.
음,
네. 그것도 뭐 마트나 그런 데서 찾아보실 수 있는데, 네.
오, 잘 나가네요.
네, 잘 나가요. 막 저도 그러고 싶어요.
언제 그런 회사 차릴 거예요?
<laughs> 그 더부스는 사실 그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전 이코노미스트 기자이신 다니엘 튜더랑 그리고 또 뭐 한의사분이랑 전혀 맥주랑 관련 없는 분들이 만드셨더라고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근데 이미 블루오션을 좀 뺏겨가지고
아니에요. 본인도 가능할 수 있어요. 좀 있으면 여기 협찬 들어올지 누가 알아요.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 협찬 받은 돈 꼬박꼬박 모아서 홉 사고 메가 사고 <laughs> 공장 차려요.
아유, 좋죠.
그러면 이제 맥주 이름을 스트롱맨이라고 지읍시다.
Strongman?
어, 강한 맥주.
Why? Why?
홉을 그냥 quadruple로 넣는 거지 그냥.
아,
무슨 뭐야?
쿼트로 IPA?
아,
피자야 뭐야? <laughs> 자,
quadro IPA를 우리가 개발하는 거예요.
제가 그 작년인가?
hi, hi.
작년에 이제 그 망원동에 있는 펍에서 무슨 1주년 기념 파티를 한다고 해서 거기 이제 가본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 뭐 퀴즈를 하고 이제 사은품으로 맥주를 이제 한 병씩 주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퀴즈를 맞춰가지고 맥주를 한 병 받았어요. 근데 그게 뭐 한 20종류의 홉으로 만든 맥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다 넣은 거죠.
오, 음, 음,
뭐 넣을 수 있는 거는. 근데 정말 맛없더라고요. 그리고 도수가 굉장히 높았어요. 맥주인데 도수가 뭐 13도, 14도.
음, 음.
네, 정말 네.
오, 와인 수준이네요.
그래서 먹고 훅 갔어요, 정말. <laughs> 그래서 적정한 이제 그 뭐 비율이라든지 양이라든지 그거의 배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걸 먹어보면서.
좋네요.
네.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브랜드를 이제 또 추천을 드릴 시간인데, 네네네.
아, 맥주 추천의 시간이군요.
방금도 이제 말씀드렸던 Ballast Point, 미국의 이제 그 유명한 양조장이죠. 거기서 만든 Sculpin.
Sculpin.
네, Sculpin입니다. 이름이.
스콜피온이랑, 아, 오케이.
모르겠어요.
Sculpin이죠.
네, Sculpin 무슨 뜻이에요?
아,
I have no idea. Ballast Point예요.
네, Ballast Point.
Ballast Point.
네,
무슨 뜻이죠?
Ballast.
Ballast 모르겠어요.
뭔가 낚시 포인트인데, 음, 음.
맞아요. 제가 그런 아, 그래요? 맞아요. 제가 이것도 저번 시간에 얘기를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사장이 낚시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거기서 나온 맥주의 그 라벨에는 물고기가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아, 음,
네, Ballast Point. Sculpin이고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자몽의 향이 강합니다. 네, 그리고 그 세계적인 맥주 리뷰 사이트에서 뭐 만점을 받았던 굉장히 유명한 맥주고요.
어, 음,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맥주입니다. 제가 뭐 한 병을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저도 Sculpin을 고를 것 같고요.
음,
Sculpin에도 약간 아류작이 있는데 그 Grapefruit Sculpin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몽 Sculpin이죠. 좀 더 이제 자몽 향을 강화시키는 Sculpin도 있고 파인애플 Sculpin도 있어요.
음.
파인애플 향을 집어넣은 Sculpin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Sculpin도 좋아합니다.
맛있겠네요.
네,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좀 가격은 있는 편이고요. 한 병에 한 7, 8천 원 정도 하고요.
꽤 비싸네요.
네, 네,
몇 밀리예요?
똑같아요. 355ml예요. 네, 꽤 비쌉니다.
오,
그 맥주 창고에도 요즘 간혹 들어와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데서는 거의 뭐 만 몇천 원씩 받아 먹더라고요.
어,
너무 비싸요.
오, 그럴 수밖에 없죠. 뭐 세금이 많이 붙으니까 술에는.
네, 네, 네.
아, 저희는 음주를 권장하는 방송이 아니고요.
<laughs> 그렇죠.
청소년은 절대 음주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럼요.
술은 적당히 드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IPA 중에 가장 유명한 맥주예요. Indica라고 한번 드셔보셨을 것 같아요.
많이 들어봤죠? 먹어봤어요.
그 표지가 굉장히 좀 아스트랄하게 생겼고, 네네.
화려하죠.
그래서 Indica라는 네이밍 자체가 이제 India Pale Ale IPA에서 나온 거기 인디아를 약간 바꿔가지고 Indica라는 네이밍을 사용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역시 가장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 IPA 맥주고요.
카가 캘리포니아인가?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웬만한 마트에 가시면 Indica는 정말 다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하이타일러님이 좋아하신다는 거위,
제일 유명하죠.
거의 구스예요?
네, Goose Island라는 양조장에서 만드는 IPA인데 Goose Island도 굉장히 유명한 양조장이거든요.
음,
거기서도 이제 미국 양조장이에요.
어디 있어요?
다 말씀드린 거는.
음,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국에 들어있는 IPA의 대부분은 다 미국식입니다.
음,
영국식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영국식은 좀 더 가라앉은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좀 더 무겁나요? 좀 무거운 게 좋아요.
네네네. 어, 원래 흑맥주 계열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네네네.
Goose Island. 음,
그것도 뭐 웬만한 데 가셔서 다 찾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일단 뭐 요 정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세 가지.
네네.
아, 좋네요. 맥주 추천 세 가지 좋아요.
네, 아직 시간이 좀 남았나요?
응?
하나만 더 설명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IPA
음.
이게요.
끝내고 이제 brown ale이라는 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오늘 끝낼까 합니다.
다음 주에 brown ale 들어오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 brown ale은 간단한 거라서 여기 덧붙여서 한 5분 정도만 더 하고 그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아, 그렇게 하시죠. 아쉽긴 하지만.
네네네. 자, brown ale은 말 그대로 이제 갈색, 맥주가 좀 갈색이 그 짙은 맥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영국의 뉴캐슬 지방에서 처음으로 만든 맥주라고 합니다.
뉴캐슬이 영국에 있어. 아, 뉴캐슬.
네네, 뉴캐슬. 그 산업형, 네.
뉴캐슬이에요?
뉴캐슬.
요새는 스카이캐슬 유명한데.
그거 봤어요?
오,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니, 방송 우연히 봤는데, 드라마가 아주 쫀쫀해.
네. 그 지금 20% 나온대요.
네, 거의, 네.
오, 아주 심장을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요.
그, 그러니까요.
어,
본인들이 좀 보고 와서 좀 해봐요. 우리도 그걸로 조회수 좀 얻어보게.
아, 저 정주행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음.
너무 좋은 드라마야, 스카이캐슬. 아무튼.
네. <laughs> 그래서 뉴캐슬 지방에서 만든 맥주고요. 뉴캐슬은 이제 영국 산업혁명의 발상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노동자들이 주로 마시던 맥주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름처럼 이제 갈색이 되게 짙고 근데 이게 노동자들이 마셨다고 해서 되게 막 강하고 맛이 그럴 것 같은데 부드러운 남자들이 마신 맥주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뭔가 갈색의 추억이란 노래 아세요?
표현이 뭐예요, 그건?
<laughs> 아세요? 모르세요?
전혀.
아, 그래요? 갈색의 추억의 노래 떠오르네요.
누가 불렀어요?
뭐 옛날 사람일 거예요. 갈색의 추억, <laughs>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아무튼, Brown ale이라 그러니까.
그런 노래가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건 정말 간단하게 하고 끝날 건데 그 추천드리고 싶은 맥주 브랜드도 이름이 New Castle Brown Ale이에요.
음.
오,
이것도 되게 마트 가시면 많이 찾아보실 수 있고
나중에 스카이캐슬 맥주 하나 만들어야겠다.
스카이 맥주 하나 만들죠. 스카이 맥주.
스카이 맥주 너무 재수 없어. <laughs>
네, 뭐요?
IPA? IPA랑 다른 거잖아요.
네, brown ale은 전혀 다른 분야입니다, 지금.
Brown ale. 음.
네, 그래서 갈색이고요. 그 약간 단맛이 강해요. 좀 달달해요, 좀.
어, 오.
네, 달달하고 되게 부드럽고 탄산도 강하지 않고.
흑설탕을 넣었나?
그게 옛날에는 그 카라멜 색소를 넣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색소요?
네, 네. 그 브라운을 좀 더 강화하려고 그 시럽도 들어가고.
아.
네네. 그 시럽도 들어가고.
말 그대로 산업혁명의 맥주네요, 그건.
네네.
전통적인 맥주의 방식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그 카라멜 시럽이 이제 몸에 안 좋으니까 그냥 그 맥아를 좀 이렇게 볶아가지고 갈색을 내서 그냥 그 맥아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카라멜 시럽을 안 쓰고.
아. 음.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New Castle Brown Ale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또 하이네켄사에 인수가 되었어요.
오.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하이네켄 계열사가 만드는 맥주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언제 하이네켄한테 인수당할 거예요?
저요?
네.
어우,
<laughs>
<laughs> 정말 꿈 같은 일이네요. <laughs> 아, 네, 여기까지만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할까요? 다음 주에는 뭐 얘기하실 거예요?
다음 주에는 이제 드디어 이제 흑맥주.
드디어?
좋네요.
네네네.
스타우트, 포터.
네, 포터, 스타우트, 기네스 이런 얘기 이제.
아, 맥주의 왕이죠.
네네.
기네스.
다음 주는 좀 방송 분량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도 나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좀 더 참여할 수 있는 방송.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네네. 아, 저번에 저랑 같이 기네스 드시러 가셨잖아요.
음.
뭐 괜찮았어요.
네. <laughs>
<laughs>
근데 기네스가 제가 20대 초반 때도 8,000원, 9,000원 했거든요.
네. 지금도 그 정도 하더라고요.
전혀 바뀌지가 않았어요, 가격이.
그러면은 내려간 거죠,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내려간 거죠.
네네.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그때 얼마나 비싸게 받아먹은 거예요.
그러게요. 그때 소주 한 병 2,000원일 때 아니에요?
막 그럴 때죠.
네, 임시정에서도 2,000원 할 텐데.
8,000원, 9,000원이었어요.
네.
드래프트가. 그 생맥주가.
또 먹고 싶네요.
마시고 싶네요.
다음 주에 만나요.
음.
팟빵, 팟티, 유튜브, 아이튠즈에서 들으실 수 있고요.
네.
댓글, 좋아요, 구독. 누구세요?
죄송합니다.
누구야? 뭐 하시는 거야?
재난 문자가 왔어요.
아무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티스토리 한 번씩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티스토리 글을 쓴다고 약속한 게 저번 주인데 저 약간 못 쓰고 있네요.
인간의 귀찮음은 무시할 수 없죠.
아, 정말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네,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